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이엔셀이 뉴스가 좀 떴죠. 예, 어떤 뉴스가 떴냐면 삼바 뉴스가 좀 떴습니다. 삼바 뉴스가 떴는데 한번 좀 분석을 해봅시다. 자, 저는 항상 그랬어요. 제 영상을 보시면 이엔셀은 삼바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삼바도 AAV 투자한다. 보시면 이엔셀이 삼성바이오로스가 아데노 연관 바이러스 분야에 투자한다는 소식, AAV 플랫폼 기술의 시장에 관심이 높아졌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저는 이것도 한몫한다고 봐요. 첨생법 때문에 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뭐 차트적으로 이제 우리가 좀 분석을 합시다. 어차피 이제 급등이 나왔으니까. 자, 월봉의 흐름부터 보면, 자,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여러분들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은 추세다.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요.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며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힘드니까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해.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자, 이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희한하게 매도만 하면 올라가고 홀딩하면 내려. 왜 그래? 이게 기준이 없어서. 그래서 이때 기준점을 세울 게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기억을 하시고, 반대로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야, 여러분들? 저점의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저점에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 그래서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가면서 2번에 안착이 돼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얘는 저는 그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음봉이야. 그렇죠? 여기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이 중요해요. 그렇죠? 22,000원, 26,000원 이걸 주봉인 거예요. 22,000원, 26,000원을 자 22,000원, 그렇죠? 26,000원을 이렇게 긋습니다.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이거야. 그렇죠? 우선은 여기가 확실히 안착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걸 일봉이고 22,000원과 26,000원을, 자, 22,000원과, 그렇죠?
26,000원. 전 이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 뭐 올라갈 수도 있긴 하겠지. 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봐요. 신용잔고율. 이 신용잔고율 자체가 너무 높아요. 그렇죠? 얘는 오늘 이슈로 의한 상승이야. 이게 연속적인 상승을 만들 이슈는 아니는 거지. 그럼 뭐다? 예, 이거 빠져야 돼. 이거 안 빠지면 여기까지 절대 못 가. 이거 빼줘야 간다니까요, 여러분들. 안 그러면 절대 못 가. 그래서 저는 다른 거 안 봐. 신용잔고율. 이슈보다도 신용잔고를 먼저 보고 얘가 좀 내려오면 그때 좀 매수를 하든지 그렇게 하시고, 기본적으로 여기가 지지가 돼야 돼요. 지지가 상승 후 여기가 지지가 되는 흐름이 나오면서 얘가 좀 빠져주면, 그죠? 이제 올랐으니까 얘네들이 물량을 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이 굉장히 중요한 하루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련해서 궁금한 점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여러분 요즘 무슨 종목을 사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야. 그런데 우리 작년에 좀 클직클직한 이슈를 좀 생각을 해보면 먼저 뭐가 있었어요? 경영권 분쟁 이슈 관련들이 굉장히 컸어. 그렇죠? 그러면서 시장에 굉장히 주목을 받았고, 그 다음 뭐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관련주들이 또 각광을 받았고, 뭐니 뭐니 해도 탄핵 이슈죠. 탄핵 이슈가 되면서 대선 인맥주들이 레이스를 벌였어요. 그렇죠? 다 알아. 지금도 대선 인맥주는 하나 정도는 갖고 가셔야 되는 게 맞고요. 우리가 지금은 뭐예요? 결산. 1년 결산을 하고 있어. 그러면 이익이, 그쵸? 이익이 난 기업이지. 이익이 난 기업은 뭐래요? 주주 정책을 할 거예요. 주주를 위한 정책을 하는데 가장 대주주한테도 좋고 주주한테도 가장 좋은 건 무상증자예요. 왜냐하면 주식을 무상으로 받으면 대주주도 좋잖아. 지분율이 주식이 많아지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무상증자를 많이 하는데 최근에는 가끔씩 많지는 않지만 1대5 무상증자를 많이 해요. 1대5 무상증자 뭐야? 한 주당 5주를 받는 거야. 이거 엄청난 거죠. 그래서 제가 어떠한 이건 무조건 사야지. 무상증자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거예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1대1 무상증자가 대세였, 지금은 아니에요. 1대5, 때로는 1대10도 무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1대5 무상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우먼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우먼도 1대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공구우먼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1대5 했고, 그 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 번씩 다 보여드릴 건데, 자, 모아데이터도 그쵸? 1대5 무상증자를 했고요. 스튜디오라는 종목도 1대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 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우먼, 미래산업, 그쵸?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증자하고 얘 얼마나 올랐어요? 1000% 올랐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1000%가 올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 또 미래산업이죠. 미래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600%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쵸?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떴지긴 했지만 충분히 400, 500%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 종목도 400% 올랐죠? 예, 1000원짜리가 7000원까지 갔죠. 7배는 올랐네. 그쵸? 예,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그쵸? 무상증자. 예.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뭐 있어? 스튜디오 미르예요. 그쵸? 이 종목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오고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에 뭐다? 얘도 충분히 5,000원짜리가 15,000원까지 3배 이상은 갔단 말이야. 그럼 뭐다? 우리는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쵸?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1대5 무상증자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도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2년간 긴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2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종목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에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주주한테 주식으로 배정을 할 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2800%예요. 유보율 2800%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보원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7주를 무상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top 10에 들어요. top 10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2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분들은 무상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